지금으로부터 몇 해 전 미국의 테네시주에 위치한 서머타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는 기괴한 신고 전화 한 통이 경찰에게 걸려오게 됩니다. 신고자의 제보에 따르면 몇몇 남성들이 차량 트렁크에서 공포에 질린 채 포박당해 있는 여성을 버리고 도망치려 한다는 제보였습니다. 경찰은 그 즉시 신고 전화를 받은 곳으로 출동하게 되는데 그곳에 출동한 경관들은 충격적인 경험을 두 번이나 하게 됩니다. 첫째로 피해자로 보이는 여성은 정말 이게 실제로 벌어진 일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심한 고문을 받은 상태로 보였고, 두 번째로 놀랍게도 피해자로 보이는 그 여성이 주장하기를 이 모든 고문들은 합의하에 이루어진 것이라 주장했다는 것이었죠. 이 기괴하고도 황당한 사건의 배후에 있는 인물은 사진 속의 남성 러스 맥케이미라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고문들은 그가 운영하고 있는 맥케이미 저택이라 불리는 공포체험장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공포체험장으로 불리는 이곳 맥케이미 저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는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고 저와 함께 이 기괴하고도 끔찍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맥케이미 저택은 참가자들에게 살면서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죽음에 가까운 공포를 경험하게 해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은 공포체험장이라 한다면 사람들을 깜짝 놀래키는 곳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 맥케이미 저택에 다녀온 사람들의 인터뷰에 따르면 이는 공포체험장이 아닌 고문장으로 불리는 게 맞을 정도라고 합니다.
Please. No, please. I can't do this anymore. Please. I'm serious. Please take me back.
Okay, okay. Okay, all right, we will.
맥케이미 저택에서 공포체험을 하고 싶은 참가자들은 그 전에 사십 페이지나 되는 포기각서를 따라 읽으며 서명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 포기각서에는 참가자들이 체험 중 당하는 폭력, 속박, 물고문, 심지어 바퀴벌레를 먹게 하는 등의 행위에 대해 일체 동의해야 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실제 이천팔 년 맥케이미 저택 공포체험에 참가한 사람 중 한 명은 체험 중 심정지가 왔다고 합니다. 다행히 빠른 긴급조치로 인해 사망까지 이르지는 않았지만 거의 죽을 뻔한 긴박한 상황이었다고 하는군요. 심지어 이전엔 한번 맥케이미 저택에 발을 내딛는 순간 모든 체험이 끝날 때까지 중도 포기는 불가능하였지만 많은 언론과 사람들의 비난으로 인해 지금은 체험 중 언제든지 참가자가 포기 의사를 밝힌다면 그 자리에서 즉시 포기가 가능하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런 위험하고 잔인한 공포 체험이 계속될 수 있는 이유는 오늘날까지 이 공포스러운 경험을 하기 위해 미국 각지, 아니 전 세계에서 맥케이미 저택이 위치한 테네시주로 날아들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맥케이미 저택을 처음 만든 러스 맥케이미 자신의 말에 따르면 현재 이 공포체험 대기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은 약 이만여 명이 넘는 상태라고 하는데, 이쯤 되면 도대체 왜 이런 끔찍한 고문을 받고 폭력이 난무하는 곳에 체험을 하러 가고 싶냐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것은 바로 총 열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이 공포체험을 끝까지 견뎌낸 사람은 상금으로 미화 이만 불을 지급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오늘날까지 맥케이미 저택에서의 공포체험을 끝까지 견뎌낸 뒤 상금을 받아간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오래 버틴 사람은 고작 여섯 시간이 전부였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맥케이미의 주장에 따르면 누구도 자신에게서 상금을 타갈 수 없을 것이라 하였는데 이는 곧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곳에서 열 시간을 버티는 걸 막겠다는 말처럼 들려옵니다. 그리고 맥케이미 저택 공포체험에 참가했던 로라라는 여성은 그곳에서 평생 트라우마를 얻게 될 정도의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언론에 폭로하게 됩니다. 로라는 이천십육 년 우연히 맥케이미 저택에 대해 알게 되었고 인터넷 검색을 통해 그곳이 어떤 곳인지 살펴본 그녀는 이내 그 짜릿함에 매료되어 맥케이미 저택 공포체험에 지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예약을 한 뒤 설레는 마음으로 맥케이미 저택 페이스북 페이지를 둘러보던 그녀는 그곳에서 말이 잘 통하는 한 남성을 알게 되었고 그 남성과 이런저런 대화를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당시 그녀는 기혼이었지만 남편과 사이가 안 좋은 상태였는데 온라인에서 만난 남성은 대화를 통해 알아갈수록 점점 더 이성적으로 끌리는 것 또한 알아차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기다리던 팔월이 되었고 그녀는 맥케이미 저택 공포체험에 참여하기 위해 저택으로 향하게 됩니다. 저택에 도착한 그녀에게 러스 맥케이미가 처음으로 내뱉은 말은 나는 바람피는 여자들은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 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알아낸지는 몰라도 러스 맥케이미는 그녀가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한 남성과 대화를 나눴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었죠. 이후 체험이 시작되고 로라의 주장에 따르면 타 참가자들에 비해 유독 로라 그녀에게만 더 심하고 가혹한 행위들이 행하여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물고문, 매질, 심지어 몸을 포박당한 뒤 물속에 빠뜨려지는 행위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물속에서 결국 실신 상태가 될 때까지 말입니다. 또한 그곳에서 그녀는 땅을 파 그곳에 들어간 뒤 입에 빨대만 물려준 채 그대로 생매장까지 되었다고 하는데 이로 인해 그녀의 폐는 흙과 모래가 들어가 버려 큰 손상을 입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 도저히 버틸 수 없다 생각한 로라는 결국 포기 의사를 밝혔지만 맥케이미 저택 직원들은 그녀를 한동안 놓아주지 않았다고 하네요. 어쨌든 그렇게 그곳을 벗어난 그녀는 자신의 모습과 심경이 담긴 영상을 촬영해 업로드하게 되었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Hey everyone, this is Laura Brotherton coming to you live from my hotel room after I've just entered the McKamey Manor chamber.
Wow. <laughs> um, as you can see by the way I look, my lips, um, this is no joke. It's no laughing matter. For all of you that really want to do this, trust me, you don't. You do not want to do this.
이 영상을 촬영한 직후 그녀는 즉시 병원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그녀에게 심각한 목뼈 골절과 수많은 베인 상처들 그리고 멍을 발견하였고 심지어 그녀의 입안은 낚싯바늘에 찢어진 상처들이 너무나도 많아 한동안 음식을 제대로 먹을 수도 물을 삼킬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후 자신이 겪은 이 악몽 같은 일들을 경찰에 신고하게 되는데 경찰은 그녀가 작성한 포기각서 때문에 안타깝게도 자신들이 맥케이미 저택의 주인과 직원들에게 직접적으로 법적인 조치를 가할 방법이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그곳에서 얻은 심각한 상처들을 전부 대중매체에 공개하고 지금 그녀가 원하는 단 한 가지는 맥케이미 저택 관련자들이 법의 심판을 받는 것이라고 합니다.
Justice. I, I think each and every one of them deserve to be in prison.
그녀 말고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 맥케이미 저택에서 행하여진 끔찍한 고문을 받았다는 것을 유튜브에 검색만 해봐도 볼 수 있는데 화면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표정만 보아도 그들은 진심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맥케이미 저택 측에서는 이 공포체험은 단지 사람들이 극도의 공포를 느끼는 것일 뿐 실제 생명이 위험한 체험은 아니라고 주장하는데 과연 사실일까요? 수많은 사람들은 이 맥케이미 저택 공포체험은 단순한 공포체험이 아닌 고문 그 자체라며 당장 사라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수상한 점 한 가지는 이 공포체험 참가에 필요한 것은 그들이 키우는 강아지를 위한 개사료 기부가 전부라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 무료로 이 모든 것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맥케이미 저택 측은 어떻게 돈을 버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본 결과 많은 사람들은 러스 맥케이미가 맥케이미 저택 공포체험 라이브 영상을 딥웹에 생중계해 돈을 버는 것이다 라는 음모론에 가까운 가설들을 주장하고 있었는데 저는 딥웹에 접속해보지 않아 이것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찾아본 바로는 그들이 만드는 의류, 액세서리 등으로 돈을 벌고 실제 그곳에 다녀왔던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만약 돈을 준다고 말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빨리 그곳에 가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맥케이미 저택 관계자들은 무료로 공포체험을 운영하고는 있지만 사실 돈을 내면 더 빨리 그곳에 입장할 수 있는 혜택을 만들어 돈을 벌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맥케이미 저택에서 행하여지는 공포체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이곳은 단순한 공포체험을 하는 곳일까요? 아니면 실제 사람을 해칠 수도 있는 현대판 고문실에 가까운 곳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